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희 생애빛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참 불안해합니다. 재난이 점점 심해지고 그 빈번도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땅이 황폐해지고 기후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An Inconvenient Truth라고 불편한 진리라는 그런 다큐멘터리가 나왔죠. 앨 고어 전 부통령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의하면 이 지구의 온난화 현상이 너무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어떤 대책을 세우고 바꾸지 아니하면 이 지구는 앞으로 10년 정도부터 파멸의 길에 들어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WTO는 이제 곧 세계적인 온역이 올 것이라고, 팬데믹이 올 것이라고 그렇게 발표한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죄악의 잔이 점점 차가고 사람들의 마음은 너무나 악해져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련과 공산주의가 무너지자 그 자리에 테러주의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유일한 목표는 누굽니까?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만이 냉전 시대가 지난 이후에 유일하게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슈퍼파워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이 세상을 6,000년 이상이나 지배하여 파괴시켜 왔습니다. 이제는 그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되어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한 경제적으로 얼마나 지금 심각한 우려가 세상에 퍼지고 있습니까? 이제는 믿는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이나 다 함께 지쳤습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이제 그만 중단해야 된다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나 악한 세상이 되었다고, 너무나 힘든 세상이 되었다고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동 전쟁이 3차 대전으로 번지게 될까요? 여러분, 이러한 지구에 과연 희망이 있을까요? 이 세상은 세계 3차 대전으로 끝나게 될까요? 인류의 유일한 희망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겠습니까? 온 세상 사람들과 우주의 거민들이 죄에 대하여 지칠 대로 지쳐서 이제는 그만하자고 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참아 오셨습니다. 오랫동안 주님께서 인내하여 오신 것입니다.
이제는 드디어 죄의 장본인인 사탄이 완전히 없어져 버릴 때가 왔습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오래 가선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의 한계가 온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천연재해가, 지구의 온난화 현상이, 우리 인간이 만든 이런 인재들이 이러한 사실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유일한 마지막 희망은 예수님께서 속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뿐만 아니라 이 지구 그 자체에서 멸망해가는, 자멸해가는 지구 자체에서 우리를 구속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식량의 부족과 인구의 팽창과 공해의 문제와 온난화 문제와 천연재해 문제와 전쟁과 범죄와 사람들 마음이 악랄해지는 것과 이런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빨리 구속해 주셔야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디도서 2장 12절 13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디도서 2장 12절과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디도서 2장 12절 13절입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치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20장 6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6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그랬습니다. 아, 우리가 하늘에 가서 1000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시는 하늘의 우주 정부에 가서 1000년 동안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 1000년 동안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우리가 이 땅에 내려와서 이 땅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되었을 때 이 땅에 우리가 영원히 존재될 것입니다. 다시 이 땅이 에덴 동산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절 더 읽을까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부터 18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좀 읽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하늘로 승천에 데리고 올라가시는 이 놀라운 놀라운 말씀으로 죽은 자가 부활하고 다시는 질병과 천연재해가 없는, 다시는 범죄가 없고 더 이상 슬픔이 없는 그런 아름다운 주님의 재림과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서로 이런 말로 위로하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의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데리시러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테러 전쟁이 일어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성경의 예언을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 지구상의 테러주의가 이렇게 일어나는 이유 가운데 큰 이유가 성경 해석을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옛날 유대 나라가 메시아를 거절하고 멸망당한 이유는 성경의 예언을 잘못 해석한 것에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의 예언을 예수님의 초림의 첫 번째 오시는 일에 적용시켰어요. 예수께서 두 번째 오시는 데 대한 그런 예언의 표현들을 예수님께서 첫 번째 오시는 초림에 적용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 번째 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관념만 가지고 있지 초림에 대한 관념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오, 성경 예언 해석의 오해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이시여, 마지막 시대의 영적인 바벨론의 세력이 성령의 역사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참 백성들을 없애버리려고 하게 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여러분, 참 성령의 역사와 주님의 역사를 이 마지막 기독교들도 오해하고 참된 백성들을 핍박하게 된다고 성경은 예언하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성경 예언을 잘못 해석한 것 때문에 바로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테러주의자들이 미국을 이렇게 미워하며 재난을 가져오는 이유가 성경 해석을 잘못한 이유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이죠. 여러분, 현대 기독교회는 예레미야 30장과 31장에 언급된 사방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이 마지막 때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예언을 현대 이스라엘이 다시 건국하는 것으로, 현대 중동 지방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재건국하는 것으로 적용하고 해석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 해석하기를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이방인들, 즉 곡과 마곡을 하나님께서 다 멸절하실 것을 해석하면서, 그래서 해석할 때, 이스라엘 나라가 이스라엘을 진짜 쳐들어오는 러시아나 중국 같은, 예를 들어서 그런 세력들을 쳐서 부시는 그런 실제 현대 이스라엘 나라에 적용시켜서 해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해석 때문에 하나님의 예언에 충성한다는 생각으로 바로 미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새로 건국한 이스라엘의 목을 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도와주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아랍인들의 분노를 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테러 전쟁이 시작된 큰 이유가 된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 예언의 잘못된 해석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 백성들이 본토로 돌아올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은 30장과 31장의 예언은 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기 전이나 포로 잡혀 있는 중에 예레미야가 한 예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상식이 있는 자라면 그 예언은 바벨론 포로에서 그들이 다시 돌아올 것에 대한, 유대 나라로 돌아올 것에 대한 예언인 것을 잘 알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예언은 조건적입니다. 예레미야 18장 7절부터 10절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거나 멸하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나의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케 하리라 한 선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랬어요. 여러분이시여, 하나님께서 말세 회복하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교회를 말하는 것이에요. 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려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절하고 그들은 오히려 성경 예언을 잘못 해석하고 그들은 영적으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남은 교회를 통해서 이 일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죠? 남은 교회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남은 교회가 어떤 일을 이룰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마지막 시대 이스라엘은 영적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엘서 2장 32절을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여러분이시여, 이러한 말씀들은 영적인 이스라엘에게 해당되는 예언들이지 않습니까? 실제 이스라엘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 이후에는 실제적인 구약의 약속들이 영적인 이스라엘인 하나님의 교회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조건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명기시에 말씀했죠. 생명과 사망을 내 앞에 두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요? 사망을 택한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성경 예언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인 계시록의 제일 마지막 장인 22장에 바로 맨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하면서 그 성경은 끝맺습니다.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과 그 맨 마지막 장인 22장 맨 마지막이, 성경이 맨 마지막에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라는 말로 끝을 맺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결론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기 직전에 가장 큰 징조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무관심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다시 오시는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 실제 역사에 대해서, 실제 역사의 흐름에 대해서 오히려 성경 예언을 갖다 맞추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38절 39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여러분, 인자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 홍수 때 사람들이 무관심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홍수가 온다는 사실을 아무리 설교해도 사람들이 듣지 않은 것처럼 요즘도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장차 다가오는 심판과 세상의 멸망과 예수의 다시 오심을 얘기해도 사람들이 별 관심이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시여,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관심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세상 사는 일에만 정신이 팔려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일들은 다 필요한 일들이죠. 그러나 사는 목적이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에 집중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재림의 징조들보다 더 심각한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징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최대 징조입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교회 안의 징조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교인들이 하고 있는 교인들의 태도에 대한 징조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1장 25절부터 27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누가복음 21장 25절부터 27절까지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어요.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에 우는 소리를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 여러분이시요. 지금 이 세상엔 말이죠, 바다와 육지와 하늘에 엄청난 재난들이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이런 인자에 오시는 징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가장 큰 징조는 무엇이라고요? 교회 안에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시는 일에 대해서 준비하지도 않고 무관심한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 일에 깊이 빠져서 정신이 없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가 이르기 바로 직전에도 세상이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44절부터 51절까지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44절부터 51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44절부터 51절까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의 받는 자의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놀라운 경고 아닙니까? 예수 재림의 징조 중에 가장 마지막 징조가 무엇입니까? 최대 징조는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태도에 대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악한 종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주인이 더디 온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요. 왜 사람들이 세상에 빠져 삽니까? 세상 일에 더 관심이 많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관심과 주님의 재림에 대한 준비보다, 우리 성품의 준비보다 세상 일에 더 관심이 많고 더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인이 더디 온다고, 예수님께서 더디 온다고 속히 오시지 않을 거야. 그렇게 무관심한 것입니다. 아, 예수께서 100년 전에도 오신다고 했는데, 뭐 50년 전에도 오신다고 했는데, 10년 전에도 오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안 오셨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는 것입니다. 항상 예수 재림한다고 해왔지만 지금까지 안 오셨는 걸 뭐 하면서 체념하는 것입니다. 재림을 기다리지 않는 태도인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주인이 속히 올 것이라고 기다리는 친구들을 때린다고 했습니다. 그들을 핍박한다고 했습니다. 너무 그러지 마라, 너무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핍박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주인이 생각하지 않을 때 갑자기 임할 시기입니다. 여러분, 깨어서 우리가 준비할 때입니다. 주인이 속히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종은 준비하지 않는 자입니다. 아, 주님 속히 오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자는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무관심한 자입니다. 오, 그들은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술은 무엇입니까? 포도주는 순수한 포도즙, 주의 말씀을 상징하죠. 영적인 생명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거기에 물을 섞어서 발효시키는 것입니다. 오류를 가리키는 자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예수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세속적인 자들과 그런 동무들과 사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속히 오신다고 말하면 핍박을 받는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귀는 말이죠, 극단자들을 미리 동원해서 사회에 이미 여러 번 무리를 일으켜 놓았기 때문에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다고 예수님 속히 오신다고 말하면 이상한 광신처럼 몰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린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때 누가 과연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지혜 있는 종일까요? 그냥 양식이 아니에요. 그 시즌에, 그 시기에, 그때에 맞는 기별 말입니다. 여러분, 현대 그 시대에 맞는 기별 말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곧 오시는 시대에 무엇을 전하며 사람들을 준비시켜야 합니까? 오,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죄를 온전히 버리고 승리하는 올바른 주님의 인을 받는 그런 경험을 해야 된다고 우리가 준비시키는 그런 기별을 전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한 태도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께서 오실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곧 오실 것처럼 살지 않으면 세상의 욕심과 죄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마음을 갖지 않으면 죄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더디 온다고 믿고 사는 사람들은 외식하는 자의 율에 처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속히 오지 않으실 것이야 라고 믿고 이 세상에서 더 관심을 가지고 사는 자들은, 그들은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형식주의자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모하고 사랑하면, 우리가 복음을 믿고 정말 구원받은 자들이면, 정말 거듭났으면 예수께서 속히 오실 것을 바라고 주님을 사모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께서 다시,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지 않는 자들은 외식하는 자라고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이시요, 여러분이 오늘 죽으면 그날이 예수께서 오시는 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갑자기 어떤 일이 생길지 사고를 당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죽는 날이 바로 이 세상의 마지막 날과 마찬가지죠. 동시에 예수께서 이 땅에 속히 오실 것입니다. 전체 이 지구를 심판하기 위해서. 여러분, 유다서 14절과 15절에 말씀했습니다. 아담의 7세 손 에녹이 사람들에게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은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또 경건치 않은 죄인의 주께 거스려 한 모든 강팍한 말을 인하여 저희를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아, 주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경건치 않은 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실 것입니다. 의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의인들을 구속하고 그들을 데려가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속하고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구세주로 이 땅에 초림하셨지만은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 의인들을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정결케 된 자들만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지구는 살기에 고통스러운 곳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자는 부자들대로 고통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자들대로 고통이 있습니다. 또한 마귀는 그리스도인들을 오류와 거짓, 잘못된 가짜 복음, 반쪽 복음으로 다수를 설득시키는 일에 성공해 왔습니다. 지금은 자기 부하들을 마귀가 아마겟돈 전쟁으로 자기 부하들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공해의 문제와 슬픔과 죽음의 문제, 시련의 문제, 천연재해의 문제, 범죄의 문제, 이런 모든 문제, 우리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인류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 오실 것입니다. 이대로 가면 지구는 자멸할 것입니다. 우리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여러분 과학자들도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왜 태어나셨습니까? 제가 한 번은 말이죠, 미국 한 고등학교에 가서 제가 기도주의를, 제가 부흥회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학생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들이 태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Why were you born? 너희들이 왜 태어났는가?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 친구가 답변했습니다. 오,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닙니다. That's not my fault. 오, 그 말이 맞습니다. 오, 우리가 태어난 것은 우리의 선택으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모들에게 엄마 아빠 날 기억해 주세요, 날 태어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부탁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도록 섭리하시고 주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왜 태어났습니까? 이 죄 많고 고통이 많은 세상에 왜 태어났습니까? 여러분이시요, 우리가 태어난 이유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에 죄의 고통과 시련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 영원히 살 것이 아니고 지겹도록 만들어서 하늘을 그리워하고 영생을 그리워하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고통을 주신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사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부여받은 이 기회 동안에 60년, 70년, 80년, 90년 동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기회 동안에 우리가 더듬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진리를 발견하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성경 말씀 계시를 보여주셨습니다. 천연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기회 동안에 하나님을 발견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의 구원을 발견하고 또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진리를 발견해서 우리가 영생에 들어가도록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여러분이시여, 여러분은 이 땅에 왜 존재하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무엇이 가장 좋으십니까? 어떤 일 때문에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시여, 세상살이가 혹시 재밌습니까? 세상 쾌락이 재밌나요? 그래, 여러분들이 조용히 혼자 아무리 세상 쾌락을 누린다고 할지라도 조용히 혼자 눈을 감고 누워있을 때 얼마나 허전합니까? 얼마나 허무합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까? 죄 용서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나요? 진정으로 이 인생을 사는 기쁨과 행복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습니까? 오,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만, 하늘에서부터만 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내재하고 죄의 용서가 있을 때 그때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을 알고 진리를 발견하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주님 속히 오실 것입니다. 우리 인류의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주님 속히 오십니다. 제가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지나간 방송 설교들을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께 저희 생애의 빛 웹사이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생애의 빛에서는 www.sostv.net이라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웹사이트 sostv.net을 방문하신다면 여러분의 영적인 생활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자료들을 많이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저희 웹사이트에서는 강병국 목사님의 설교들을 직접 청취하실 수 있고 지나간 살아남는 이들 월간지와 또 알기 쉬운 성경 공부 그리고 주제별로 나누어진 진리들을 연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생애의 빛 웹사이트를 꼭 방문해 주십시오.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www.sostv.net입니다. 월간지나 테이블 신청하실 분들을 위하여 저희 생애의 빛 무료 전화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생애의 빛 전화번호는 1-877-704-1004, 1-877-704-1004, 1004, 1004번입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에서 5시 사이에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